이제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신뢰도를 구하는 문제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는 신뢰도 계산에서는 새로 나왔죠? 신뢰도 계산에서는 무엇을 먼저 하실 수 있어야 되냐면 직렬이라는 것과 병렬이라는 거를 먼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나란히 묶여있는 것들을 우리는 직렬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 위아래로 이렇게 묶여있는 거를 병렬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렇게 두 개는 병렬, 이렇게 두 개도 병렬. 근데 이 알원과 이 통째로 얘네들은 직렬. 그리고 또 여기까지도 이 통째로도 직렬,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직렬과 병렬을 우선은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자, 살짝 지우고 그 다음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직렬, 병렬을 뭔지 알았으면 직렬 시스템에서의 신뢰도 계산과 병렬 시스템에서의 신뢰도 계산 공식을 먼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직렬에서의 신뢰도를 구하는 공식을 좀 알려드리면 전체 신뢰도를 R이라고 얘기할게요. 전체 신뢰도, 얘를 이제 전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그 안에 있는 이제 부품들이 있겠죠. 시스템들이 차근차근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시스템들의 신뢰도가 각각 다 따로따로 있을 텐데 그 알원, 알투, 알쓰리 등등등등 몇 개 있는지 모르니까 이것들을 그냥 그대로 곱해주시면 직렬 연결일 때의 전체 신뢰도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럼 병렬일 때의 시스템의 신뢰도 구하는 걸 한번 보면 전체 신뢰도는 뭐라고 하면 되냐면 일단 전체 확률은 항상 일이에요. 확률은 일이 넘어갈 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 빼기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 일 빼기 알원, 그 다음 곱하기 일 빼기 알투, 그 다음 곱하기 일 빼기 알쓰리 이제 등등등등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니까, 몇 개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요렇게 공식을 써주시면 얘가 병렬 연결일 때의 전체, 저, 전체 신뢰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 가능하죠? 그럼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이 문제를 한번 식을 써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는 식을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식을 쓸 줄 알아야 되고 이걸 계산해낼 줄 아셔야 돼요. 자, 가볼게요. 알원이라는 건 그냥 자기 혼자 있어요. 그러니까 영 점 구를 곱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 곱하기가 바로 나와요. 왜? 요 옆에 있는 통째로 얘네들은 병렬이지만 이 병렬 연결 시스템의 신뢰도를 구하고 나서는 직렬 연결로 연결을 해뒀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면 영 점 구 곱하기 여기서 이제 큰 괄호가 오겠죠. 일 빼기, 왜? 병렬이니까 일 빼기가 등장했고 요 위에 있는 게 영 점 팔이니 일 빼기 영 점 팔 곱하기 일 빼기 영 점 팔 이렇게 들어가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두 번째가. 그 다음 곱하기, 왜? 여기도 직렬 연결로 연결됐으니까 통째로. 그럼 여기서도 일 빼기, 근데 세부적으로 보면 병렬이죠. 그럼 일 빼기 영 점 칠, 일 빼기 알엑스, 모르니까 알엑스라고 써있는 대로 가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제 전체 신뢰도가 되는 거고, 이 전체 신뢰도를 계산해 봤더니 문제에서는 영 점 팔오가 되었다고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얘는 영 점 팔오라고 식을 써주시면 완벽하게 풀리는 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계산기 다들 가지고 계시니까 계산기에 넣어서 solve 기능으로 풀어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solve 기능을 풀기가 조금 어렵다던가 아니면 이제 귀찮다던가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계산 적당히 해두면 편하니까 그 계산하는 방법만 좀 알려드리면, 우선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항상 안에부터 풀어야 돼요. 수학은 안에부터 푸는 거니까. 그럼 안에부터 푸는 거니까 안부터 풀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단은 얘를 먼저 계산하면 얘가 영 점 이죠? 그 다음 얘를 먼저 계산하면 영 점 이. 그럼 곱하면 얘가 영 점 영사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이거는 이제 계산기로도 계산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러면 여기가 괄호치고 일 빼기 영 점 영사가 되겠죠. 항상 요 괄호, 제일 소괄호부터 푸는 게 맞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중괄호 넘어왔고 앞에 영 점 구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와서는 일 빼기 얘를 계산하면 얘가 영 점 삼이죠, 여러분. 그러면 영 점 삼 곱하기 알엑스 이렇게 들어가고 얘가 영 점 팔오 이렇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요, 요거 괄호 먼저 풀어야죠. 요거 풀면 영 점 구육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영 점 구육 나왔으니까 곱하기 앞에 영 점 구는 아직도 그대로 있고, 곱하기 여기서 일 빼기 영 점 삼 곱하기는 우리가 수학에서는 보통 생략하고 나타내기도 해요. 많이 생략하고 나타내요. 그래서 알엑스 이렇게 나타내면 얘가 영 점 팔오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괄호를 먼저 풀라고 배웠지만 괄호를 먼저 풀려면 얘를 알아야 푸는데 얘를 알 수가 없죠. 이제 보통 여기서 계산을 이거 먼저 해서 영 점 칠이라고 가시면 바로 틀려요. 왜냐면 우리가 사칙연산 할 때는 이제 사칙연산이라는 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잖아요. 그럼 이 중에서는 더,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해야 하고 덧셈과 나, 빼기를 나중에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이게 사칙연산의 기본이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 아까 선생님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영 점 삼과 알엑스 사이에는 곱하기가 숨어 있다고 했죠. 곱하기를 생략하고 쓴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곱하기를 먼저 계산해야지 이 빼기를 먼저 계산하면 당연히 틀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곱하기를 먼저 계산을 해야 하는데 알엑스를 모르니 당초에 이 부분을 계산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가셔야 되냐. 그러면 어 곱하기 곱하기 이거는 영 점 팔오. 자, 여기서 solve 기능 쓰셔도 되고요. 여기서 좀 보여드리면 어떻게 가셔도 되느냐. 그러면 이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육을 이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이게 방정식을 푸는 방법인데, 그럼 보내줄 때는 일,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보내줄 거니까, 자, 보시면 정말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자, 뭐 이 곱하기 네모는 팔이라고 돼 있으면 우리 네모 안에 사 들어가는 거 누구나 다 알아요. 그럼 이 사를 어떻게 구했냐면 네모는 팔 나누기 이로 구했어요. 즉 다시 쓰면 이분의 팔 이렇게 써도 괜찮죠. 그래서 사가 나왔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일 빼기 영 점 삼 알엑스라는 걸 구하고 싶어요. 여기를 알고 싶어요. 제가 지금 이 부분을 알고 싶으면 이 부분이 마치 네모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얘는 당연히 영 점 팔오 나누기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육 이렇게 와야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즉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육 분의 영 점 팔오가 오게 될 거예요. 맞죠, 여러분? 그래서 일 빼기 영 점 삼 알엑스 이렇게 등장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가끔 뭘 물어보는 이제 친구들이 있냐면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거예요. 음, 어, 얘가 넘어갔는데 그러면 이걸 수학적으로 이항이라고 하지 않나요? 우리가 이항이라는 건 뭐였냐면 이제 수학적인 개념이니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삼 플러스 에이가 오예요 하면 에이는 얘가 넘어가면서 앞에 있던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걸 우리가 이항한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항을 옮기는데 항을 옮길 때 부호가 바뀌면서 가는 걸 우리가 이항이라고 불러요. 하지만 요 이항은 여러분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이항할 때, 그러니까 덧셈 뺄셈을 왔다 갔다 할 때만 성립하는 게 이항인 거고, 이거는 덧셈 뺄셈을 이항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곱셈을 이항, 곱셈, 이항이라는 단어도 쓰지 않아요, 여기서는. 곱셈을 그냥 그저 오른쪽 항으로 넘겼을 뿐이에요. 그래서 얘는 정확하게 부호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왜, 왜 안 들어가냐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얘는 이항이라는 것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 식인 거고, 그래서 곱셈이었던 게 결국에 나눗셈으로 넘어갔다. 그래서 그 예시를 제가 여기서 보여드린 거예요, 이걸로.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 계산은 계산기를 당연히 때리셔야 돼요, 여러분. 당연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가 더 수학적으로 식을 설명드리자면 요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가 생략된 거예요. 요 플러스 일을 이쪽으로 이항. 이거는 이항이라고 하죠. 왜? 플러스 마이너스 덧셈 뺄셈을 옮긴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삼 알엑스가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육 분의 영 점 팔오, 그 다음에 부호가 바뀐다고 했죠? 마이너스 일로 바뀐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어, 여기가 곱하기라 그랬죠? 그럼 아까 뭐라 그랬죠? 요거를 네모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를 가지고 이쪽으로 넘길 때는 나누기가 된다고 분명히 여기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알엑스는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육 분의 영 점 팔오 빼기 일 하시고 나누기 마이너스 영 점 삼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계산기 때리셔도 이제 충분히 답이 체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뭐가 나와야 되냐면 영 점 구오가 나오셔야 돼요. 당연히 소수점 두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값인 거고요. 딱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분명히 아까 설명드려서 정리할게요. 우선 첫 번째, 식을 먼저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직렬과 병렬에 대한 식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식을 쓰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이 식을 계산기에 solve 기능을 사용해서 그대로 치셔가지고 알엑스를 바로 내셔도 되고, 아니면 solve 기능이 좀 어려우시거나 혹은 수학적인 개념으로 좀 풀어보고 싶다, 궁금하시다라는 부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어요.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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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이 되는 겁니다. 방정식을 푸는 방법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 만약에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로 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댓글 달아, 달아드릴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셔서 답 영 점 구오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는 이제 발생 확률이 영 점 일일 때 이 기본 사상의 발생 확률이 영 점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랬을 때 T의 발생 확률을 계산하시오라고 했어요. 톱사상의 발생 확률을 물어본 건데, 보시면 기본 사상에 여긴 엑스 원, 엑스 투, 여긴 엑스 원, 엑스 쓰리예요. 무슨 말이냐? 겹치는 게 있어요. 중복되는 기본 사상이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중복되는 중복인 기본 사상이 존재할 때는, 중복인 기본 사상이 있으면 결국에 톱사상의 발생 확률은, 톱 발생 확률이라고 쓸게요. 간단히 얘기해서 이 톱 발생 확률은 결국에 minimal cutset의 발생 확률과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괜찮죠? 그럼 가볼게요. minimal cutset의 결국에 발생 확률이랑 같으니까 우리는 minimal cutset을 구하셔야겠죠. 그럼 아까 위에서 빨리 푸는 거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위로 갈게요. 자, 보시면 에이투는 or gate니까 엑스 원 일어나거나 또는 엑스 쓰리. 자, 에이원은 and gate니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동시에 일어나야 되고, 톱사상이 일어날 경우에는 and gate니까 엑스 원, 엑스 투가 일어나야 하고 여기서 엑스 원은 이미 일어났으니까 더 덧붙이지 않고요. 엑스 원, 엑스 투가 일어난 다음에 이번에 엑스 쓰리가 일어나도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컷 세트인데 그 중에서 minimal cut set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엑스 원, 엑스 투겠죠. 그러면 엑스 원의 발생 확률 영 점 일, 엑스 투의 발생 확률, 발생 확률 영 점 일. 그래서 둘이 곱하면 되죠, 그냥. 그래서 영 점 영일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답이 될 거예요, 여러분. 정리 가능하시죠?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예요, 여러분. 자, 보시면 얘도 톱사상의 발생 확률을 구하는 문제예요, 여러분. 그러면 톱사상, 정상사상의 발생 확률인데, 자, 아까 전에는, 요 전에 문제는 기본 사상에 중복이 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얘는 기본 사상을 찬찬히 살펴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해서 중복되는 게 전혀 없죠. 이 중복되는 게 없을 때, 이럴 때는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 결국에 직렬과 병렬, 아까 시스템 회로도 신뢰도 할 때 그거 얘기했었죠. 그 개념을 그대로 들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직렬과 병렬 시스템의 그 발생 확률 계산으로 가셔야 되는데, 자, 계산, 계산을 하기 전에 개념을 좀 설명드리면, 자, AND gate라는 게 에프티도에서의 AND gate는 회로도로 치면 직렬로 우리가 사용해요. 그리고 OR gate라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회로도에서 갈 때는 병렬이라고 바꿔서 풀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풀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에이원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AND gate로 모였죠, 여러분. 그래서 AND죠. 에이원이라는 이 정상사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에이투라는 이 재해의 발생 확률과 곱하기 에이쓰리의 발생 확률과 곱하기 에이사라는 발생 확률, 이렇게 두 세 개를 곱해야 돼요. 왜? AND gate니까. 아까 직렬은 뭐라 그랬냐면 제가 셋 다 곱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대로. 맞죠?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에이투 아래에는 또 다시 재해 원인, 기본 사상이 나뉘어져 있죠? 근데 그게 또 하필 AND gate로 나눠져 있네요. 그러면 에이투라는 건 일 번의 발생 확률과 이 번의 발생 확률을 곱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곱하기 이제 에이투는 끝났고 에이쓰리를 한번 가볼게요. 에이쓰리는 or로 이루어져 있네요. or은 병렬 연결이라 그랬죠? 그럼 방금 신뢰도 할 때 병렬 연결 어떻게 한다 했냐? 전체 일에서 빼죠, 일단. 그래서 뭘 빼야 되냐? 일 빼기 삼, 일 빼기 사. 그 다음 곱하기 끝났죠? 에이사를 한번 가볼게요. 에이사는 AND죠. AND가 비교적 간단하죠? 오, 육, 칠을 그냥 곱해주시면 돼요. 끝났죠?
자, 여기 괄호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일, 삼, 오, 칠의 발생 확률은 이십 퍼센트고 이, 사, 육의 발생 확률은 십 퍼센트라고 했어요. 자, 이십 퍼센트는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당연히 백분의 이십이니까 영 점 이라고 가셔야 되고, 그 다음 당연히 십 퍼센트라고 하면 십분의, 아니, 백분의 십이죠. 그래서 영 점 일이라고 쓰셔야 되겠죠. 계산하실 때. 그러면 일 번은 일 번 여기 있죠. 일 번 이십 퍼센트, 그럼 영 점 이 곱하기 이 번 십 퍼센트, 그러면 영 점 일, 그 다음 곱하기 일 빼기, 자, 삼 번 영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일 빼기 영 점 이 곱하기 일 빼기 사죠? 그럼 일 빼기 영 점 일 끝났죠? 그 다음 곱하기, 그 다음 오 번은 오 번 이십 퍼센트 영 점 이 곱하기 육 번 영 점 일 곱하기 칠 번 영 점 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끝나죠. 그래서 이거는 계산기 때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영 점 일 곱하기, 자, 얘가 얼마냐면 영 점 팔이죠? 얘는 영 점 구. 그래서 이거 두 개 곱해주시면 빼기보다는 곱하기를 먼저 하라고 했어요. 방금 전에도. 이거 영 점 칠이가 되겠죠? 그럼 일에서 영 점 칠이를 빼버리면 영 점 이팔이 나오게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살짝 내려서 써볼게요. 곱하기 요렇게 영 점 이팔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로 넘어가겠죠? 곱하기 영 점 이, 제가 그냥 아래에다 다시 써드리면 영 점 이팔 곱하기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 하셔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거 정리해 주셔서 때려주시면 뭐가 나오냐면 영 점 영영이사 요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소수 다섯 째짜리까지 나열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소수 다섯, 다섯 째짜리까지 반올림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딱 떨어지지 않으셨을 때는 얘를 만약에 퍼센트로 나타내고 싶으셨으면 여기서 하나, 둘 가셔서 영 점 이이사 퍼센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그냥 이렇게 소수로 나타내셔도 되고요. 똑같은 말이에요. 결국에 퍼센트로 나타냈냐 안 나타냈냐의 차이니까 퍼센트로 나타내고 싶으시면 오른쪽으로 소수점 두 칸 이동하셔서 하시던 아니면 소수로 나타내시던 정확하게 그냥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에프티도에 대한 내용들, 기출문제들은 거의 모두 다 보았다고 생-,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여기에서 크게 변형되지 않으니까 요 내용만 정확히 알고 계셔도 충분히 계산에서는 에프티도에서는 특히 틀릴 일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저희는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